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. 어제 국외에서 유입된 미세먼지가 잔류하면서 오늘도 전국의 대기가 탁하겠습니다. 전국의 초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에서 나쁨 단계가 예상되는데요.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외출 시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오늘 낮 동안 따스한 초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, 광주 영 도, 대구는 영하 삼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서 서울 십일 도, 광주 십오 도, 대구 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. 다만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. 출근길 나서실 때 입고 벗기 편한 겉옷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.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구름이 많아지겠고요. 제주도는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인천 이 도, 대전 영하 이 도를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십 도를 웃돌며 포근하겠습니다. 동해안 속초는 아침 기온 영 도에서 시작해 낮 기온이 십삼 도까지 오르며 온화하겠습니다. 남부지방 제주도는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은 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그 밖에 전주와 부산의 낮 기온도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. 서해와 남해상에는 비가 내리는 가운데 전해상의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이번 한 주는 비 예보가 잦은데요. 내일부터 모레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요. 주말에 또 한 차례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